그러면서 이제 들어와서 뭐냐면은 이제 지하철 타고 이제 서울 들어오고 어디 들어오고 하면서 우리나라 너무 좋다. 밤 새벽 2시까지 그냥 여성이 걸어 다녀도 된다라고 하면서 치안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치안 최고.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이번에 평창올림픽에 와서도 이 얘기를 했어요. 외신 기자들이 왜 여기는 총 들고 이렇게 경계를 안 서냐, 평창올림픽은 뭐 이게 굉장히 이상하다라고 해요. 아무도 총 든 사람이 없어요. 그 전 세계에서 와가지고 무슨 테러가 일어날 수도 있는데 그래서 굉장히 궁금하다, 이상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치안 테스트를 해보죠. 치안 테스트도 하고 그 다음에 한국에서는 어떻게 커피숍에 있어 노트북을 놓고 바깥을 한 20분, 30분을 싸돌아다니다 와도 노트북이 안 없어진다. 이런 나라가 없다. 이런 걸 테스트를 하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정직하다, 당신은 정직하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댓글이 어떻게 달린지 아세요? 약간 코리아 discount, 스스로 그게 의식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CCTV가 많아, CCTV 강국이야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그러면은 지금은 CCTV가 많지만 옛날에는 없었죠. 그 없었던 때도 1880년입니다. 그때도 19세기에도 이런 평가를 받는다는 거예요. 외국인이 여기를 이제 우리나라 왔다가 조선은 도둑이 없는 나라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조선 사람들은 대체로 정직하고 착하며 살인이나 강도와 같은 중죄를 저지르는 드물다. 문이 다 열려있다. 집들은 다 늘 열려있고 자물쇠조차 채워져 있지 않으며 절도는 신뢰를 파괴하는 중대한 범죄 행위로 간주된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금단의 나라라고 하는 책을 썼어요. 자, 이 책을 쓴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이 책을 쓴 사람이 에른스트 야콥 오페르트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뭘 했냐? 야콥 오페르트. 뭐 했죠? 여기 있습니다. 남연군 분묘 도굴 사건을 한 사람이에요. 남연군묘를 도굴한 사람. 그러니까 이제 흥선대원군의 아버지 묘죠. 아버지 묘인데요. 이 묘자리가 뭐냐면은 두 명의 천자를 낳는 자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게 이제 우리나라 묘의 그 영화 있잖아요. 그 영화의 어떤 모티브가 됐는데 이걸 도굴하려고 했었다는 거예요. 이 오페르트의 목적이라고 하는 건 뭐냐? 그거를 이 사람의 책이나 이런 것을 추정을 해봤을 때 뭐냐면은 단순한 도굴이 아니다. 단순한 도굴꾼이었으면은 한국 사람은 정직하다라고 하는 내용을 썼을 리가 없습니다. 금단의 나라 조선을 가다라고 했는데 뭐냐면 한국을 알고 싶다, 한국을 열어라, 개항을 해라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한국 사람이 이제 가장 중요시하는 게 이 묘니까 이걸 가지고 이제 협상을 해보려고 했었던 순진한 생각 아니었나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데, 왜냐하면 이 사람의 형이 있습니다. 형이 율리우스 오페르트예요. 오페르트 형이죠. 오페르트 형이 율리우스 오페르트인데 이 사람이 누구냐면 수메르어라고 하는, 수메르어라는 명명을 한 학자입니다. 수메르어 학자. 수메르 언어라는 이름을 명명하고 그 언어가 셈어가 아닌 투르크 몽골계 언어임을 밝힌 학자다. 투르크 몽골계라는 건 뭐냐면 수메르 언어가 한국어와 유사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은 투르크 몽골이라고 썼지만, 그래서 뭐냐면은 그때 당시에는 조선이죠. 아, 조선어하고 수메르어가 비슷하다.
그런 언어들이 많으니까 이거를 동생이 영향을 받았겠죠. 그래서 동생이 사업도 할 겸 그 궁금증도 풀 겸 우리나라로 들어온 겁니다. 이제 그렇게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의 형 율리우스 오페르트가 연구한 수메르와 조선말의 유사성에 오페르트가 주목했을 것이다 라고 이제 추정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뭐 수메르어하고 뭐 우리말이 유사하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또 뭐 국봉이니 뭐니 뭐 환반이 이런 식으로 얘기하지만 이거는 수메르어 학자가 제일 먼저 제시를 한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도 보면 지구상에 있는 어느 언어보다 수메르어하고 가장 가까운 언어는 한국어다. 이게 이제 수메르에 대한 우리나라 최고의 권위자가 조철수 교수입니다. 이 조철수 교수를 김상일 박사도 인용을 한 거죠. 그래서 수메르어와 한국어의 유사성을 보면 일본하고 중국어와는 완전히 틀리고 일본어하고는 뭐냐면은 이게 틀린 부분이 있는데 우리나라하고는 거의 다 맞다라는 거예요. 언어 특색, 어순, 문법 순서, 수사 모든 부분이 다 맞다. 특히나 불완전 명사까지도 비슷하다. 여기저기 이것저것 당황할 따름이었다. 따름이라는 거지. 따름, 뭐 시간만 보냈을 뿐이다 라고 할 때 뿐, 뭐 이런 불완전 명사까지도 수메르어하고 비슷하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연구 결과죠. 그래서 수메르어라고 하는 것이 왜 유사할까라고 하는 부분에서 우리가 조금 더 연구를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서양 문명의 어떤 뿌리가 되는 것이 수메르 문명인데 이 수메르 문명을 연구한 권위자인 크레이머 박사는 수메르 문명은 동방에서 왔다. 검은 머리를 한 사람들이 왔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이 수메르와 조선어가 비슷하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을 찾아볼 수가 있고요.